안녕하세요, 태상호입니다. 역시 오늘도 초대 손님 이 문형철 기자님과 함께 있고요. 그리고 오늘 할 주제는 직접 말씀을 하시죠.
비상근 간부 예비군 제도라는 걸 한번 소개를 좀 해볼까 합니다.
되게 재미난 제목을 지어오셨던데요.
어떤 제목이요?
세상에 이런 예비군은
<laughs> 아, 예비군인가 현역인가? 극한 예비군. 네.
일단은 저도 사실은 그것 때문에 이 지금 어떻게 보면 모신 거예요. 예비군 제도에 대해서 전체적으로 듣는 것도 재밌었겠지만 비상근 간부 예비군이라는 걸 저는 사실은 기사를 통해서 봤지만 아직도 명확하게 그분들이 어떤 존재인지를 모르겠어요.
예, 정말 베일에 쌓인 존재라고 하면 조금은 과장된 것 같고, 실제로 이 담당하는 국방부 출입 기자분들도 비상근 제도를 잘 모르세요.
네.
대부분 저를 통해서 물어보시는 경우도 있고, 제가 지금 비상근 간부 예비군을 지원해서 지금 복무를 했습니다. 지금 아마 방송 나가는 시점이 됐을 때는 제가 기본 복무 일수인 15일을 대부분 이수를 하는 상황일 텐데요. 쉽게 이야기하면 이렇게 표현을 해드릴게요. 예의제예, 예비군을 풀어 예비군을 통제한다. 이게 이제 비상근 간부 예비군입니다. 말 그대로 간부, 그러니까 하사 이상, 현재 제도로서는 하사 이상 소령 이하의 간부 출신 예비군을 연간 15일간 복무시키는 제도인데, 모든 부대에 다 복무시키는 건 아니고요. 동원전력사령부 예하에 있는 동원사단 또는 동원지원단에 포함이 되어 있는 대대의 간부로서 복무를 시키는 겁니다.
어떻게 보면 되게 현명한 이 시스템 같아요. 왜냐하면 제가 옛날에 이 <laughs> 90년도에 병장으로 나오기 전에 이 저희 부대 예비군들이 들어오시거든요.
네.
그러면은 인솔을 해야 되는데 뭔가 기분이 나쁘시면 그분들이 맨날 하는 얘기가 난 예비군이야 이러거든요. 근데 관리하시는 분이 관리를 하시다가 만약에 이 분들이 야, 나 예비군이야 그러면 관리하시는 분도 나도 예비군이야 그러면 이거 되게 괜찮네요.
네, 네. <laughs> 예, 실제 좀 그렇긴 해요. 저도 이제 얼마 전에 동원훈련을 했었는데, 물론 예비군이 예비군이 관리를 한다는 건 제가 조금 과장돼서 표현을 한 거고요. 그 핵심 예비군들입니다. 이게 왜 그렇게 되냐면, 향토사단의 경우에는 동원훈련을 할 때 최소한 중대장 1명과 10명의 병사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평시 때부터 준비하는 게 어느 정도는 할 수 있는 기본적인 병력들이 구성이 돼 있는데, 이 동원사단에 편성되어 있는 예비군들이나 아니면 동원지원단 같은 경우에는 현역 또는 군무원 비율이 거의 없습니다. 그러니까 동원사단은 제가 직접 근무를 해본 게 아니라서 정확하게 말씀을 드리긴 좀 제한이 되고, 동원지원단에는 통상 10개에서 15개 정도의 대대들이 있습니다. 보충 대대라는 게. 여기에 대대를 전체 관리하시는 분이 몇 명이나 있을 것 같으세요?
아, 글쎄요. 예, 잘 모르겠습니다.
혹시 감으로 찍어보세요.
<clears throat>
대대를 관리하는
다 뭐 지금 시청자분들도 한번 찍어보십시오. 대대를 간부하는, 예.
보충대대를 담당하시는 분들이 몇 분 정도 있을까? 향토사단에는 중대장 장교 1명에 병 10명인데 동원지원단에 소속돼 있는 대대에는 몇 명이 있을까?
10명?
10명.
많지 않으니까 질문하셨을 거고요. 아주 서프라이즈 하실 것 같은데 한 명
빙고!
와.
그것도 군인이 아닙니다. 정확하게는 군무원입니다.
공무원.
5급 또는 6급 정도, 대부분 5급 군무원이신데 5급 군무원들이세요.
아.
대위 또는 소령으로 전역을 하신 군무원분들이 편성이 돼 있고, 이분들이 정말 그 엄청난 무지막지한 일들을 합니다. 예를 들면 이분들은 이 대대가 증창설되기 전까지의 보통 때 그 대대에 속해 있는 무전기며 군복이며 온갖 피복 장비 관리 수량 리스트 체크를 다 하셔야 되고, 그리고 동원훈련 관련돼 있는 행정철 및 국동체라는 시스템이 있습니다. 국가동원체계 시스템이라는 시스템이 있는데 이거를 최신화하고 관리를 하셔야 되며, 전시가 되거나 물론 이게 절차훈련을 거의 대부분 안 하지만 차량을 수령받아 와서 증창설 준비마저도 혼자서 해야 됩니다.
아.
어마무시하죠. 이분 혼자서 가능할까요? 불가능하죠. 그래서 이 대대에 속해져 있는 예비군들, 주요 직위자들, 예를 들면 대대 본부라든가 일부 중대장들을 비상근으로 선정을 해서 이 사람들이 동원훈련 전에 틈틈이 출근을 해서 동원훈련 준비를 하는 겁니다.
아.
전시동원 체제를 같이 준비를 하는 거죠. 그리고 동원훈련 할 때는 실제 그 직위에서 역할을 하면서 교육훈련도 같이 하는 그런 역할을 하게 됩니다.
아까 15일, 기본 일수 15일이라고 하셨는데 이게 달 기준이에요.
네.
뭐 어떤 기준?
연간입니다. 연간 15일이고요.
아, 1년간 15일.
예, 기본적으로는 10일 이상, 동원훈련을 포함해서 10일 이상이 기본적인 복무일입니다.
예.
맥시멈 15일이고, 아, 맥시멈이 아니구나.
아.
기존상으로는 15일까지라고 돼 있지만 더 나올 수도 있습니다. 본인 희망에 의해서.
아.
그래서 사실상 본인 희망에 대해서 나가겠냐 이야기를 하지만 간혹 가다가 저같이 약간입니다. 독특한, 좀 독특한 예비군들이 있어요.
자, 말씀이 나온 김에 그러면은 과연 어떤 사람들이 그 비상근 간부 예비군을, 이게 지원제잖아요, 그죠?
네, 지원제입니다.
예, 지원하느냐?
네.
예, 어떤 분들인가요?
크게 유형은 두 가지로 나눠볼 수가 있습니다. 일단은 군에 대한 아직 애틋한 미련이 좀 많이 계신 분들, 의지가 좀 강하신 분들이죠.
아, 예, 예.
이런 분들도 계시고요. 자기가 하고 있는 본업 외에 추가적인 서브 잡으로도 괜찮겠다라고 생각해서 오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이게 하사부터 소령까지라고 하셨죠?
현재로서는 그렇습니다. 네.
예, 아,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그 아까 말씀하셨던 그 대대의 그 제일 하부의 관리자부터 이제 참모까지인 거네요.
네.
예.
뭐 최고 높은 직위라고 하면은 이제 부대대장, 그리고 최하위라 그러면 무슨 통신반장이라든지 뭐 소대장 정도 규모까지가 이제 구성이 되는 거죠.
아, 예. 아, 그러면 그분들이 그냥 공짜로 하시는 건 아닌 것 같은데, 뭐 어떤 혜택이 있나요?
네. 이게 평일이냐 휴일이냐에 따라서 보상비가 좀 달라집니다.
아, 예.
그러니까 평일 같은 경우에 10만 원, 그리고
10만 원.
1, 20만 원.
네, 일 10만 원이고 휴일 같은 경우에 15만 원입니다. 아, 그런데 이제 여기에는 교통비나 이런 것들은 다 제외가 되죠.
어,
다 제외가 된 상황에서 받는 거기 때문에
아, 그냥 그 흔한 말로 in my pocket이 예, 15만 원, 10만 원.
네네, 실수령 받는 거는 15만 원인데 거기에는 교통비나 이런 거는 포함이 돼 있지 않습니다.
예. 그러니까 교통비는 따로 제공을 한다는 얘기예요?
아닙니다. 그건 자기가 부담하는 거죠.
아, 그럼 10만 원, 15만 원에서 자기가 알아서 교통비, 숙박비, 점심비, 식비 다 내야 되는 거예요?
네네. 네, 교통은. 식사는 통상 지원을 해줍니다.
다행이네.
중식은. 근데 이제 만약에 훈련이 중식 한 끼가 아니라 석식까지 해야 되는 경우가 벌어지거나 이럴 경우에는 그거는 감면이 되죠.
예. 아, 그 비용에서?
그 대신 추가 근무 수당은 따로 붙습니다. 시간 단위로 계산이 돼서요.
아, 그렇구나.
예, 현재로서는 그렇게 되고 있는데 이게 아직까지 이것도 명확한 기준이 없다가 예비군들 일부가 내가 부대의 소속감을 느끼고 싶어서 부대 훈련에 참석하겠다라고 하는 분들이 있으면서 이게 내부적으로 사령부 내에서 조절이 되면서 이런 안이 나온 거거든요. 아직 명확하게 선이 잡힌 건 아닙니다.
10만 원, 15만 원이 그럼 하루에 8시간 기준이라고 생각하면 되나요?
아침 부대마다 이제 유형에 따라 시기에 따라 좀 더 근무 시간이 달라지는데요. 08시 30분에 복무가 시작이 되면 17시 30분, 오후 5시 30분에 나갑니다.
아,
요 기준입니다. 근무 시간은요. 점심시간 1시간은 빼고요.
18시 30분? 그러면은 예.
그러니까 총 8시 30분부터니까 그렇게 되면
아, 20시 30분?
8시간.
아, 예, 아니, 8시 30분.
8, 이제 점심시간을 빼면 8시간이 되겠죠.
아, 맞네요. 아, 8시간, 8시간 기준에 그렇다.
네. 네.
아, 알겠습니다. 그러면은 이분들이 이제 근무를 하게 되시면은 일반 예비군들하고 이제 섞이게 되는 거잖아요. 그죠? 예.
평시에는 안 그렇고요.
예.
동원훈련 때는 일반 예비군들하고 섞이게 됩니다.
그러니까요. 예. 동원훈련 하시면은 이렇게 섞이게 되는데 이분들은 그러면은 정말 그 참모나 아니면 중요한 임무를 하는 거고 일반 그 예비군 분들은 그냥 자기네들 예비군 훈련을 하시는 그런 건데 그러면 이분들이 뭐 부대를 출입한다든지 아니면은 뭔가 이런 일이 더 잦을 거 아닙니까? 그죠? 뭔가 예.
그렇죠. 아무래도 이제 동원훈련 전에 평시에 자기 임무 확인하는 날도 있고 장비를 같이 꺼내서 정비하는 날도 있고 동원훈련 전 수립 계획이나 이런 걸 같이 하는 경우도 있으니까 평시에 부대 출입은 더 많죠.
그러면 출입하실 때 뭐 이렇게 출입증 같은 게 나오나요?
그게 이거 참 웃긴 게 각 부대 지휘관의 역량에 따라서 좀 차이가 있어요.
예. 아,
그러니까 일부 동원사단장님들은 의욕적으로 현역들하고 동일한 느낌의 소속감을 주자고 해서 우리 공무원증하고 똑같을 수는 없거든요.
예. 음,
그러니까 그 예전에 있던 부대 출입증 형태처럼 해서 이제 만들어서 그걸 제시하면 위병소를 통과할 수 있게끔 돼 있는데 대다수는 그게 없습니다.
어,
특히 동원지원단 같은 경우에는 그 예를 들면 뭐 52 동원지원단, 55 동원지원단은 예전에 구 사단에 소속돼 있었지만 지금은 동원지원단, 동원전력사령부 예가 된 거거든요.
예.
여기 같은 경우 울타리가 그 해당 사단의 울타리 안에 일부를 빌려서 쓰는 거예요.
아,
위병 근무도 대부분이면 그 해당 사단이 있기 때문에 다른 부대이기 때문에 입구에서 일일이 펜으로 수기로 저 출근했어요 쓰고 일일이 확인하고 그렇게 올라갑니다.
아, 그러면은 그냥 일반인 출입하는 거랑 비슷한 거네요.
별 차이가 큰 차이는 없는데 약간은 통과는 쉽긴 한데 어쨌든 거쳐야 되는 과정은 현역들하고 같지는 않습니다.
예. 음. 그러면 뭐 업무하고 이러는데, 아, 물론 통과하는 데는 힘들진 않지만 업무하는 데 있어서 조금 내가 누구인가 이런 생각은 들겠네요.
아, 그렇죠.
예.
그런 부분들이 좀 있죠.
예.
뭐 예를 들면은 뭐 계급 부심을 부리는 건 아니겠지만은 그 호칭이라든가 이제 부대 예절 같은 부분에서 뭐 알아서 격려를 해주는 간부들이나 병들도 있는 반면에 대부분은 저분들은 그냥 예비군 왔다 가시는 분이라고 인식하기 때문에 안 하죠.
아, 음,
왜냐하면 그 또 있는 병들이 해당 직접 그 보충대대라고 말씀을 드렸죠. 각개의 보충대대에 소속돼 있는 병들이 아닙니다.
예.
단 본부에 소속돼 있는 병력들이거든요.
아,
그러니까 우리 간부라는 인식을 잘 안 하죠.
아, 되게 재밌네요. 왜냐하면 이 경례는 군대에서 예절은 계급을 보고 하는 거지 우리 부대냐 아니냐를 보고 하는 건 사실 아니거든요. 그래서 뭐 보통 일반 이 용사라고 하죠. 병들끼리는 계급을 안 해도 이 간부들을 보면은 경례를 하게 돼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그런 점은 좀 그렇네요.
네.
자, 비상근 간부 예비군을 하면서 이 좋은 점과 나쁜 점이 있으면 어떤 게 있을까요?
일단 가장 좋은 점은 저같이 이제 군에 대한 아직까지 복무에 대한 애틋한 미련이 남아있는 사람들 입장에서는 다시 군복을 당당하게 법적으로 입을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제공된다는 점. 내가 아직까지 군에서 필요로 하는 존재로 인식되고 있구나라는 어떤 그런 위로감을 주는 부분에서 상당히 큰 좋은 메리트라고 봅니다. 그런 분들이 생각외로 많거든요.
아,
간부분들 중에서는요. 병분들은 물론 좀 아니시겠지만은 그런 점이 있고, 또 하나는 이제 그 아무래도 급여가 큰 건 아니지만 그 급여가 나온다는 부분에서 나의 복무가 그냥 노력 봉사가 아니라 정확한 어떠한 금액이 나오는 부분이라는 부분에서는 상당히 보람이 느껴지는 부분입니다.
음,
물론 이것도 구조적으로 좀 문제가 있는 게 복무기 때문에 급여가 돼야 되는데 이 급여로 갈 수가 없어요. 급여로 가야만 뭐 물가 인상분이라든가 이런 거에 대한 정상적인 인상이라든가 인하가 가능한데 이게 보상비 개념으로 들어오고 있거든요.
아, 보상비라.
네. 물론 보상비로 들어오면은 뭐 세금 같은 거 이게 소득금액 대상은 아니라서 그런 건 있지만은 그래도 이왕이면은 이게 정확한 복무에 대한 봉급이 돼야 되는 거거든요. 그게 1급일지라도.
음.
근데 이제 그런 부분들이 적용이 안 되는 부분들인 거죠.
지금은 장점을 말씀해 주신 거고, 단점은 어떤 게 있을까요?
네. 단점은
예, 해봤더니 이런 게 이런 게 조금 그렇더라.
일단 우선은 사회적인 인식입니다.
예.
그게 뭔데? 너는 왜 군대를 남들 가는 동원훈련 2박 3일 그것도 그 기간도 끝난 놈이 왜 15일을 가느냐? 이게 이제 이해가 전혀 안 되는 거죠. 왜 이 제도가 필요하기 때문에 간다. 물론 지금 현재 있는 저희 회사 같은 경우에는 이제 국방이라는 이런 부분에 대한 소중한 부분 존중한다. 그게 어떻게 보면 기자로서도 그렇고 예비역으로서 공헌하는 거다라는 인식을 해주고 계셔서 배려를 해주셔서 저는 가는데 대부분들은 그런 배려가 없거든요. 일반 회사분들은.
아, 그렇겠네요. 예.
그게 힘들죠. 의제를 가지고 있다 하더라도 사회적인 인식이라든가 법령 및 제도가 전혀 뒷받침이 안 되니 내가 하고 싶어도 복무를 다 못하는 상황들이 있다. 그게 문제인 겁니다.
아. 또 얘기를 들어봤더니 비상근 간부 예비군을 약간 부대에서 갑질 같은 걸 한다 이런 얘기도 들었어요. 그러니까 그 사람들한테 막 그 사람이 해야 될 임무면 모르는데 부대에서 사실은 뭐 사람도 없고 이렇다 보니까 게다가 부대에서 나가는 돈이 아니라면서요, 그게.
그렇죠. 이제 그거는 이제 국방 예산에서 나가는 거.
예.
뭐 근데 부대에서 나간 돈은 맞죠.
예. 아, 그래요?
어차피 그 예산이 잡혀진 걸 가지고 지급을 하는 거니까 부대에서 체크를 해서.
그래서 그분들을 불러서 사실은 그분들의 본연 임무를 시킬 때도 있는데 그거 말고 뭐 또 이상 자빌 같은 걸 또 시키는 경우가 있다라는 얘기를 들었는데 맞나요?
아, 이게 약간 어떤 보는 시점에 따라서 그렇게 보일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는데요. 그 예를 들면은 이제 대부분은 이제 부사관 중사 이상급이나 예를 들면 하사분들도 계시지만 중사 이상급, 대위 소령 이상급 분들은 사실상 지휘를 하거나 참모 업무로 계획을 하는 업무에도 특화된 분들인데 이제 업무 자체가 단순 임무 쪽에 너무 비중이 많이 됩니다.
아,
예를 들면 뭐 카운트라든가 장비를 털어내고 뭐 포를 닦는다든가 보병인데도 포병 인원이 작으니까 포병과 같이 포를 닦는다든가 이런 것들인데 약간 좀 아쉬운 부분이긴 하죠. 근데 그것도 현실적으로 부대 일정이나 인력 구조라든가 이걸 보면 저희들도 공감하는 부분들이라 대부분 그런 문제가 없고 이제 문제가 발생하는 건 동원훈련 때가 좀 힘들어요. 이게 왜냐면 예비군입니다. 기본적으로 예비군이에요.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이제 예, 이, 제, 예라 그랬죠. 예비군으로서 예비군을 통제한다고. 근데 예비군이기 때문에 큰 권한이 사실상은 없습니다. 물론 복무하게 되면 현역과 준해서 한다라고 이야기를 하지만은 본인 또한 예비군이고 그에 대한 권한이 지휘관으로서 어떤 뭐 인사명령이나 이런 게 전혀 가질 수 있는 게 아니니까 그런 부분에서 예비군 통제하는 게 쉽지도 않을 뿐더러 또 하나는 예를 들면 그런 겁니다. 교육훈련 부분까지 다 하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평상시에 교육훈련 부분에 대한 고민을 안 하는 건 아니지만 상당히 그걸 준비할 수 있는 게 부족해요. 복무기간 동안.
그렇죠, 그렇죠.
근데 그날 당일 나와서 예비군 교육훈련까지 다 하고 안전통제하고 모든 걸 다 떠맡기에는 너무 부담이 크죠.
아, 그렇죠. 예.
그리고 훈련 일정을 급작스럽게 바꾸거나, 왜냐하면 연간 계획에 나와줘서 미리 이쯤에, 왜냐하면 나오게 되기 힘들지 않습니까?
아.
그래서 보통은 연간 계획을 미리 빼줍니다. 그 배려 차원에서. 근데 그것까지 상당히 좋은데, 뭐 물론 부대도 피치 못할 상황에서 바꿀 수 있긴 있는데 간혹 가다가 코앞에 다가와서 바꿔버리는 경우, 이미 계획을 그때 맞춰놨는데 그러면 이분이 참가할 수 있는 참석률이 훅 떨어져 버리는 거예요.
또 다른 질문은 이 비상근 간부 예비군이 왜 생긴 거예요? 언제 어떤 기회로 생긴 겁니까?
2014년에 처음 도입이 됐습니다.
아,
처음엔 두 개 사단이었어요. 전방에 동원사단이었던 73사단과 후방에 37사단인데, 전방사단 같은 경우는 전방 증원용입니다.
음,
그러다 보니까 포병, 기갑 이쪽 중심으로 돼 있고 보병이 없었어요. 그래서 이제 약 제 기억이 정확한지는 모르겠는데 처음 시작을 73에서 한 60여 명, 37에서 한 60여 명에서 대략 한 100여 명 정도가 이제 구성이 됐는데, 37 같은 경우는 보병 중심으로 돼 있었고요. 거기는 이제 향토 사단이었고, 근데 이게 해보니까 생각보다 괜찮은 거예요.
아,
아까 말했듯이 군무원 한 명으로 통제하기 힘들고, 그래서 간부 중심으로 해서 군대를 좀 잘 이해하고 오래 복무했던 사람들이 와서 이렇게 이렇게 훈련을 끌려가니까 보통 때 군무원 한 명 있을 때보다는 잘 돌아가는 게 분명히 맞거든요.
음, 음,
이거 괜찮네? 확대하자라고 해서 점차 점차 확대를 했는 건데, 이제 약간은 좀 보는 분들에 따라서 시각이 다를 수는 있는데, 저는 이제 2015년인가요? 9월인가 아마 그거간 좀 얘기했는데 내곡동 예비군 총기 난사 사건 기억나실 겁니다. 그때 언론들이 약간은 이 비상근 예비군 제도를 좀 다르게 본 거죠.
어,
비상근 제도라고 있는데 얘들이 투입되면 안전사고를 막을 수 있지 않느냐. 그러면서 이 비상근 예비군을 많이 뽑자라는 식으로 약간 튀어버린 거죠. 물론 그게 뭐 튀운 게 엉뚱한 결과로 결국은 증원하는데 도움을 준 거긴 한데, 약간 인식이 아직까지도 뭐 훈련 통제나 간단한 일을 하는 사람들 정도로만 인식을 하는데, 사실상 이분의 역량들은 그런 역량이 국한된 건 아닙니다.
아, 예, 예,
그런 인식들이 아직까지 못 벗어나는 부분들인 거고, 이제 그러면서 점차 점차 확대를 해서 원래는 이 제도가 연차 내, 그러니까 쉽게 이야기하면 동원훈련이 부과되는 장교 부사관은 1년차에서 6년차까지 동원훈련이 부과되는 기간입니다. 병들은 보통 4년차, 5년차에서 끝날 수도 있는데, 그러면 이 범위 내에 동원훈련이 살아있는, 소위 말하는 병적부의 잉크가 아직 안 마른 따끈따끈한 이 사람들을 한해서만 하려고 했던 거죠.
아, 예. 예.
왜냐하면 동원훈련을 시켜야 되니까.
그죠, 그죠.
동원훈련을 포함한 예비군 훈련을 해야 되니 이렇게 했는데 그걸로보다는 좀 더 확대를 하자.
예. 아, 예.
의지가 있는 사람도 있다. 그 연차가 끝났지만 그래서 연차 초과자를 뽑았는데 요것도 이제 각 단들이 구성되어 있는 게 뭐 보병이 있는 데도 있고 없는 데도 있고 다 다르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통상은 보병보다는 그전에는 포병과 기갑 쪽만 많았었어요. 특수병과들 공병이나 뭐 이런 쪽으로 이제 그쪽 지위가 없는 분들은 하고 싶어도 못 들어왔던 거죠.
아.
그러면 동원대대 보병대대도 있는데 동원대대도 그럼 확대하자 하면서 이제 연차 초과자들도 보병도 들어가게 됐고, 2018년 어간에는 이제 소령 상사급 이상까지도 받는 걸로 동원 직제에 맞춰서 다 그래서 확대가 됐고, 그래서 이제 내년에는 원래 동원전력사령부에서는 약 3,000명까지 증원하는 계획을 가지고 있었는데, 결국은 빠닥 돼버린 겁니다.
그러니까 아까 말씀하신 대로 동원 지원사령부, 동원전력사령부, 동전사라고 하나요, 그럼?
네, 동원전력사령부. 네, 동전사라고 하죠, 줄여서.
예. 그럼 동전사에서는 그 계획을 가지고 있었고, 이 문재인 대통령도 사실은 예비군의 날에 야, 예산이 더 있어야 되지 않냐, 그래서 했는데 이게 국방부에서는 사실은 예산이 그렇게 반영이 안 되고 안 돼서 더 많이 뽑지 못한 게 지금 현실인가요?
네. 그렇죠. 뭐 국방부가 굳이 그랬다라고 단정지어 표현하기는 조금은 제한이 되긴 하지만, 어쨌든 국방부가 얼마 전에 지난주에 발표를 했죠.
예.
국방 예산 편성액을 보면은 증액은 된 건 사실입니다. 전에 지난해가 1,300억 정도였는데 아마 올라서 2,040억 정도 된 걸로 알고 있거든요.
예.
그럼 비율상으로는 되게 많이 올란 걸로 보여집니다.
그렇죠. 예.
보여지기는요.
예.
근데 요거를 이제 요거를 포장지를 까봐야 그 안에 양파가 들었는지 초콜릿이 들었는지 알 거 아닙니까?
740억이 올랐네요. 예. 그렇죠.
까보면 양파가 들은 거지.
음, 음,
페레로샤 들은 게 아니라.
음.
그러니까 이제 왜 그러느냐. 동원훈련 보상비가 두 배로 오른 거예요.
아,
16,000원인가 만 얼마에 3만 얼마로 오른 거죠. 그러니까 그 금액이에요, 사실상. 그러니까 예비군들 뭐 장비 바꿔주고 뭐 부족한 장비 채워 넣어주고 뭐 이런 거 아닙니다. 예비군 증원도 아니고요. 결국은 보상비. 그 보상비도 따지고 보면 교통비는 실비를 지급하게 돼 있어요. 근데 그것도 솔직히 실비 지급에 못 미치는 경우가 더 많아요. <laughs> 3만 원 솔직히 말씀드리자면 예비군 3일 들어와 있는데 하루에 뭐 뒤에 퇴소하는 날 포함해서 하루당 솔직히 평균 내면 10,000원 정도꼴 받아가는 건데, 세상 천지에 그 <laughs> 군복 입고 와가지고 야간 교육 시키고 삐삐 돌아다니는데 예비군들 돌아다니게 하잖아요. 훈련시키니까. 그거를 일당 10,000원이다?
말이 될까요? 안 되죠.
음,
이제 그거 하면서 올려줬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건데, 그러면 좋아. 그러면 여태까지 대통령이 1%라 이야기를 했어. 그럼 너희들 얼마나 그럼 국방 비율을, 국방부 엄청나게 자랑했어요. 우와, 국방부 예산 50조 돌파 시대 막 이런 거죠. 이거 사, 항공모함 사, 뭐 사, 뭐 사, 뭐 사. 엄청 우와, 씨, 겁나 사네. 쇼핑 막 하네. 완전히 이건 뭐 지름신 내린 거지, 표면적으로 볼 땐. 그런데 정작 지름신이 하기 전에 이 집에 살고 있는 사람들 가정표를 보면 비상근 예비군 포함해서 그걸 떠나서 그냥 예비군 전체 예산은 국방부 예산 전체 예산 편성의 0.24%더라. 평균 3%, 0.3에서 0.4%대도 안 되고 오히려 떨어졌더라는 거예요. 그럼 과연 대통령의 말은 어디도 까서 싸먹었는지.
그렇네요.
그리고 이 구조가 육군에 대한 부분이 되게 큽니다. 육군의 구조, 군 구조 개편이거든요. 사실상 과도하다, 많다, 병력 못 들어간다. 근데 해공군은 그대로 있고 해공군 전력들은 되게 많이 샀어요. 그러면 육군은 구조 개편을 했으면 이제 현역을 못 뽑아가니까 예비군 예산이 당연히 올라가야 되는 거지 않습니까? 그 예산은 어디로 간 건데?
음,
다 돼버리는 거죠.
그렇네요. 예. 금액적인 부분의 이 지표를 보면 살짝 올랐을 수도 있는데, 어떻게 보면 그거 같네요. 모든 물가가 올랐는데 내 월급은 소폭 상승한 그런 느낌이네요.
네, 그렇죠.
예. 그런데 회사에서는 무려 월급을 올려주지 않았느냐.
그렇죠.
작년 대비 무려 500원이나 더 줬다. 근데 내가 내야 될 그 금액, 그 평소에 쓰는 돈은 작년에 대비해서 다 한 40% 올랐다라고 생각하면 되는 거네요.
그렇죠. 네, 쉽게 생각하면 그렇죠.
알겠습니다. 오늘 그 비상근 간부 예비군에 대해서 좀 많은 얘기를 나눠봤고요. 근데 그게 있는 것 같아요. 이 예비군 제도라는 거는 사실 앞으로 계속 우리 군이 가져가야 될 문제고요. 그리고 우리 군의 체질을 개선하는 데 있어서 굉장히 중요한 문제입니다. 근데 이거를 아무리 전문가라고 해도 문형철 기자님이랑 저는 전문가가 아니고요. 저희 둘이 아무리 이야기를 나눠봤자, 그리고 우리 그 촬영팀의 이 실장님은 면제시고, <laughs> 촬영 감독님은 얼마 전에 예비군 훈련이 끝나셔서, 예, 그렇게 막 반응들을 모르겠어요. 그래서 저희가 이 머지않은 시일 내에 한번 이 최초로, 건톡 최초로 생방송을 한번 진행을 해서 이 여러분들의 의견은 어떤가, 그냥 이 예비군의 난장 토론.
음,
예, 그건 뭐 마음대로 말씀하셔도 됩니다. 무슨 야 내가 생각하는데 그렇지 않은데 야 너는 좀 이상하다 뭐 이런 것도 다 되고요. 그리고 뭐 예비군에 대해서 이 언어나 뭐 그건 뭔가요? 뭐 이런 것도 다 해주시면 되고요. 뭐 아까 뭐 잠깐 얘기 나왔듯이 장군은 예비군 안 갑니까? 뭐 이런 뭐 예, 세상에 말 안 되는 질문은 없습니다.
아,
다 하세요. 그래서 저희가 너무 말이 안 된다 그러면 답변 안 해드릴게요. <laughs> 걱정하지 마시고 다 하세요. 예, 그래서 날짜를 한번 맞춰서요. 저희가 한번 공지를 할게요. 공지를 해서 그때쯤이면 많은 분들이 보실 수 있는 시간에 공지를 해서 한번 다 같이 어떻게 보면 향후 어떤 정권이 들어오든 뭐가 되든 간에 대한민국이 있는 한 이 생각을 해야 될 안보 문제 아닙니까? 예, 우리의 집을 지키는 문제니까 다 같이 한번 토론을 해보는 게 재밌을 것 같습니다. 그죠?
네.
예. 자, 감사하고요. 예, 그럼 다음에 이 생방송, 최초의 생방송 많이 기대해 주시고, 예, 재미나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태상호입니다.